안녕하세요, <laughs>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 브랜드를 만들고 또 그 브랜드에 맞는 식음료 같은 경우는 메뉴를 개발하고 그 브랜드의 철학이나 스토리를 개발하고 그렇게 브랜드를 만드는 여자 노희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
워낙 호텔에 관심이 많으시고 또 안 다녀본 호텔이 없으시잖아요.
맞아요. 나는 진짜 호텔 맞아요. 제일 좋아하는 게 아마 새로운 호텔 가보고 호텔에서 자는 걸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 또 하루에 한 호텔 이상 안 묵으시, 매번 다른 호텔.
아, 그렇죠. 매번 매번 다른 호텔에 가죠.
네.
출장 가면.
이제 2년이 돼서 이렇게 2년 이상 쭉 오고 가고 하셨는데 솔직하게 단점을 얘기해 주세요.
단점부터? <laughs> 사실 이 세인트 존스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동들이 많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주 오기 때문에 아, 여기 이 엘리베이터는 어디로 가고 또 이 엘리베이터는 어디로 갈 수 있다는 걸 아는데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사실은 그거가 숙지되기 전까지는 조금 그게 헷갈리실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오신 분들은 아마 그걸 좀 컴플레인 하실 것 같아요.
동선이 복잡하고 건물이 나누어져 있어서 이제 찾아가기 힘들어요.
네, 동선이 좀 맞아요. 예, 찾아가기가. 하지만 워낙 view가 좋으니까. 그래서 여기 오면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처음에 와서 방 찾아갈 때는 막 신경질이 나다가 방문을 열면 다 용서가 된다고.
네.
<laughs> 한두 번 오시다 보면 금방 이해를 하기 때문에.
엘리베이터.
예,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<laughs> 워낙 그 객실이 많으니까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이 좀 깁니다. 강릉에 오실 때는 그냥 좀 느긋하게, 특히 세인트 존스 올 때는 좀 느긋한 마음으로 오시면은 느린 엘리베이터도 굉장히 느린 마음으로 <laughs> 행복하게 기다릴 수 있는 그런 <laughs> 장점은 일단 위치가 최고인 것 같아요.
장점은.
강릉 베스트 로케이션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어느 방을 가도 view에 대한 걱정은 안 하시고 와도 될 것 같아요. 보통 분들이 지금 그 산이 보이는 view를 굉장히 안 좋은 view로 생각하시는데 사실 해가 지는 것도 볼 수 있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때는 산 view를 더 선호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view와 그다음에 로케이션이 가장 훌륭하고, 나가자마자 바로 솔밭에서 한 20m만 걸어가도 바다가 있으니까 그런 자연 환경은 아마 최고인 것 같아요, 강릉에서. 사실 저는 처음에 오픈했을 때 진짜 체크인하는데 오래 걸린다, 수영장이 작다, 진짜 그런 갖은 컴플레인을 다 저는 2년 동안 보고 있었던 사람인데, 오너들이 계속 신경 쓰는 호텔이랑 그냥 기업적인 호텔이랑은 다 다르거든요. 진짜 저는 세인트 존스 올 때마다 깜짝 놀라는 게 끊임없이 갖고 있는 한계에서 최선을 다해서 꾸준히 개선해 나가는 그런 점이 저는 굉장히 세인트 존스가 훌륭한 점이라고 생각하고요. 계속해서 세인트 존스는 발전하는 그런 호텔이라서 저는 아무튼 세인트 존스랑 같이 일하게 된 게 되게 즐겁고 재밌습니다.
아,
지금 현재 그 호텔 비즈니스 중에 가장 어려운 게 F&B예요.
그쵸.
식음료 사업을 다 안 하려고 그래요. 왜냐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부 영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 같은 상황에서 시간이 그렇게 긴 업장을 룸서비스까지 있는 그런 식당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, 세인트 존스에서는 그 지금 6개의 업장들을 하나하나 지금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하면서, 특히 사실 포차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요. 아니 무슨 호텔에 포차를 갖고 있냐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, 사실은 지금 그게 너무나 성공적으로 되는 걸 보면서 제가 그 전문가인 입장에서도 또 배우는 것도 있고, 또 사람들이 이렇게 fancy하고 또 이렇게 아주 깔끔한 호텔에서 자면서도 뭔가 저녁에는 바닷가에서 조금 풀어진 모습으로 또 humble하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친구들과 모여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업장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굉장히 아주 fancy한 바였는데 아주 과감하게 다시 굉장히 코지한 레트로 바를 만들었는데, 어제도 제가 거기 가서 한 잔 마셨는데 분위기가 되게 좋고 옛날 그런 그 음악들을 들으면서 좀 추억에 잠기면서 칵테일 한 잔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있고, 그래서 세인트 존스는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세인트 존스를 이거는 진짜 제 진심으로 일단 1번 연인들, 그 다음에 2번 가족들, 그 다음에 3번은 애견들이 있는 반려견을 키우는 그런 가족, 그러니까 그것도 반려견 가족이죠.
반려견.
그래서 어느 그 카테고리에 속한 분들도 다 즐겁게 와서 놀 수 있는 저는 그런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아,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